칠월 첫째 주말 리버마켓이 열린다는 광주 곤지암 도자공원을 찾아갔다. 덕소에서 하남을 지나 광주 곤지암으로 가는 길은 아주 여유롭고 상쾌한 드라이브 코스였다. 곤지암 도자공원에 도착하니 여유로운 주차장과 깔끔하게 준비된 리버마켓의 분위기를 보며 찾아오길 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리버마켓은 이천십사 년 사월 경기도 양평의 작은 동네 문호리 강변에서 문호리 프리마켓이라는 이름으로 첫 선을 보였는데, 문호리에 정착한 지역민들이 중심이 되어 시작되었다고 한다. 처음에는 육십여 셀러가 참여하다가 현재는 백칠십여 셀러가 참여할 정도로 그 규모가 커졌다고 한다. 처음보다 몸집이 커지고 판매 품목도 다양해졌지만 순수 농사짓거나 만든 것들만 판매한다는 취지는 변함이 없다. 리버마켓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장으로 기본 조건만 갖추면 누구든 셀러로 동참할 수 있다고 한다. 문호리 리버마켓 온라인 카페에 참여를 신청해서 통과되면 리버마켓 속 작은 마켓인 병아리 마켓에 참여할 수가 있다고 한다. 리버마켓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의 개념을 넘어서는 곳이다. 리버마켓은 문화 공간이자 놀이터의 기능을 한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코너도 많다. 면을 만들어 날려보는 코너부터 쿠키를 직접 굽고 떡을 손수 만들어보는 코너 등 체험거리가 다양하다. 리버마켓에서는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만들고 놀고 꿈꾸는 시간을 즐기게 된다. 리버마켓은 연중 무휴로 첫째 주에는 광주 곤지암, 둘째 주에는 양양 물치항, 셋째 주에는 양평 문호강변, 넷째 주에는 충주의 목계나루에서 열리고 있다.
파란 하늘 아래 칠월의 따가운 햇살과 살랑대는 바람을 맞으며 펼쳐놓은 곤지암 리버마켓에는 전국에서 모인 셀러들이 정성 가득한 물건을 준비해 놓고 밝은 웃음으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다.